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사십오 장 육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이 땅에 이 년 동안 흉년이 들었으나 아직 오 년은 밭갈이도 못하고 추수도 못할지라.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말씀이 진짜 살아있다면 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말씀을 확신해야 합니다. 요셉은 형제들에게 흉년이 아직 오 년이나 더 남았다고 말했습니다. 요셉은 하나님이 바로의 꿈을 통해 주신 말씀을 조금도 의심하지 않고 그대로 믿었습니다. 요셉은 하나님이 하신 말씀은 꼭 이루어질 줄 믿는 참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요셉은 하나님 말씀에 따라 모든 일을 진행했기 때문에 매 순간 힘있고 살아있는 삶을 살 수 있었습니다. 우리도 요셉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확실히 믿으면 매일매일 힘있고 살아있는 믿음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자주 듣고 자주 읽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힘있는 살아있는 삶을 살지 못하고 있는 것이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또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알면서도 그것을 삶에 제대로 실천하지 못해 구원의 도구로서 사명을 잘 감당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듣고 보지만 그 말씀을 마음 깊이 믿고 확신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들어도 그 말씀을 진심으로 믿지 않으면 힘있고 살아있는 믿음의 삶을 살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확신하지 못하면 결국 자기 생각대로 살게 되고 그것은 인생의 실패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확신하고 그 말씀을 의지하면 반드시 힘있고 살아있는 믿음의 삶을 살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변하지 않고 반드시 성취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확신하며 그 말씀을 붙잡고 의지함으로 매 순간 살아가야 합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육십 절 말씀입니다. 주의 말씀의 강령은 진리이오니 주의 의로운 모든 규례들은 영원하리이다. 주의 모든 말씀은 진리입니다. 주의 의로운 법도는 모두 영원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에서 역사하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진심으로 믿고 받아들일 때 그 말씀이 우리 삶 속에서 실제로 역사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고난은 소망을 이루기 위한 준비 과정입니다. 오늘 본문 칠 절입니다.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요셉은 자신이 애굽에 온 것은 야곱과 가족들 그리고 그 후손들의 생명을 살리시려는 하나님의 섭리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요셉의 말처럼 하나님은 요셉을 먼저 애굽에 보내셔서 기근 속에서도 야곱과 가족들이 살 길을 미리 준비하셨습니다. 기근 중에 피할 수 있는 길을 예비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고난을 주실 때 그 고난을 이길 수 있는 길도 함께 준비해 주십니다. 이 년 동안 기근으로 야곱과 가족들은 절망에 빠졌지만 하나님은 이미 요셉을 통해 살 길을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요셉을 통한 구원을 예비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하나님의 자녀들이 소망 없이 고난 속에서 멸망하는 것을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고난을 겪을 때 아무런 희망이 보이지 않아도 우리 눈에는 절망적으로만 보이지만 그 뒤에는 언제나 우리를 살리려는 하나님 구원의 손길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한다고 하였습니다. 로마서 오 장 삼 절 말씀입니다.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베드로도 고난을 인하여 두려워 말며 근심하지 말라고 하였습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면 복 있는 자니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며 근심하지 말고. 성도는 구원의 소망이 있기 때문에 고난이 와도 두려워하거나 절망할 이유가 없습니다. 소망이 있는 성도에게 고난은 오히려 그 소망을 이루기 위한 준비 과정이기 때문에 고난 속에서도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오 장 사 절 말씀입니다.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알미로다. 그러니 고난이 올 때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성도의 고난은 하나님께서 큰 선물을 주시려는 하나님의 시작일 수 있습니다. 즉 하나님은 우리에게 고난을 허락하심으로 선물을 받을 수 있는 믿음과 인격으로 다듬어 가시는 것입니다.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이 이미 피할 길을 준비하시고 더 큰 은혜를 더하여 주실 것을 믿는다면 우리는 모든 고난을 기쁨으로 이겨낼 수 있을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히브리서 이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세 번째, 하나님 언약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 합니다. 다시 오늘 본문 칠 절입니다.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요셉이 하나님께서 자신을, 가족을 기근으로부터 살릴 사람으로 세우셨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요셉은 자신을 단지 야곱 가족만을 위한 사람이 아니라는 것도 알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후손이라는 말은 남은 자라는 뜻으로 하나님의 모든 택한 백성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즉 요셉은 자신을 장차 야곱의 자손으로 오실 그리스도를 통해 이루실 하나님의 원대한 구속 계획을 실현하는 쓰임받는 도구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아마도 요셉은 아버지 야곱에게서 하나님의 언약을 듣고 마음에 새겼고 요셉의 삶에 나타난 하나님의 섭리를 통해서 언약을 이루는 도구였음을 믿었을 것입니다. 성도들은 하나님 언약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 합니다. 특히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께서 자녀에게 주신 천국과 새하늘과 새 땅의 약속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이 약속을 마음에 깊이 새기고 반드시 이루어진다고 확신하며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기 위해 우리가 사용되고 있음도 믿어야 합니다. 그리할 때 우리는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늘 기뻐하며 감사하는 삶을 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로마서 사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친히 약속하신 것을 이루실 능력이 있다는 것을 확신했습니다. 빌립보서 일 장 육 절 말씀입니다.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가 확신하노라. 하나님께서는 우리 안에서 선한 일을 시작하셨습니다. 그분은 끊임없이 일하고 계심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는 마지막 그날에 그 모든 선한 일을 확실히 완성하실 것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확신하고 의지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고난을 겪을 때 아무런 희망이 보이지 않아도 우리 눈에는 절망적으로만 보이지만 그 뒤에는 언제나 우리를 살리려는 하나님 구원의 손길이 준비되어 있음을 믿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언약을 마음 깊이 새기고 반드시 이루어질 줄 확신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